여기는 그거 같은데?
고해성사하는 뭐 이런 데인가?
근데 그러기엔 너무 마주 앉지 않아?
고백하는 거 어, 솔직하게 맞아.
얘기하라 그지. 솔직하게. 어, 여기 뭐 얘기 나오겠다.
어, 와, 여기 나온다.
여기도 무조건
여기다 켜야겠다.
아, 여기서는 말 많이 나오지.
여기 나오겠다.
목걸이가 하나 있다 여기. 목걸이. 이따가 필요할 것 같아, 그치?
천천히 돌릴게요. 어, 배터리가 벌써. 오!
다 사 일 전이네.
디 마이너스 사.
다 사 일 전이야.
앉아라.
앉아라. 네, 앉아라.
석구야.
석구, 석구.
석구? 석구?
그래, 오늘 고백할 거리가 있니?
그, 그게...
자, 이 목걸이를 잘 봐라.
아, 목걸이.
숨을 크게 한번 내쉬고 이 파란 빛에서 눈을 떼지 마라.
네, 아버지.
석구야.
최면.
최면에 최면.
네, 아버지.
나한테 고백할 거리가 있니?
네, 아버지. 지난달에 은미리가 밖에다가 통화하는 걸 들었어요.
미리가 누구한테 전화했을까?
그 피디요. 방송국 피디.
근데 앞도 못 보는 애가 어떻게 원장실 비밀번호를 알고 전화를 했을까?
수호가 도와준 것 같아요.
수호가 도와주고?
미리가 밤마다 숙소에서 수호랑 속닥속닥 비밀 얘기를 나눠요.
그랬구나. 이제 숙소로 돌아가거라.
네, 아버지.
어? 오, 다행히 안, 걸, 안 걸렸어.
아까 슬리퍼 소리 났잖아, 저쪽에서 원장실에서.
나갔을 때 그 소리가 똑같아.
네. 그래서 들어보고.
정리 한번만 해볼게요. 이게 음. 좀 전에 우리가 저, 그 들었었던 천수호랑 은밀이의 똑같은 사 일 전인데 바로 그 시점 좀 전인 것 같고 그 칠판에 있는 게 천수호가 점자로 비번을 찍어준 것 같아요, 은밀이한테. 그래서 비번을 은밀이가 알아가지고 그 피디랑 통화를 했고 그 사실을 석구가 봐가지고 석구가 원장한테 이 최면 걸려서 고백을 해가지고
알고 서
음.
보일러실로 얘네들 징벌하러 보낸 것 같고.
그래서 은밀이가 아까 통화할 때 그리고 마지막에 막 슬리퍼 소리 났잖아.
어, 네.
그게 이제 석구가 어 슬리퍼 소리.
석구의 슬리퍼 소리가 아닌가.
그 발자국 소리였어.
예.
맞아. 최면이 걸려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이야기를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지.
예.
그리고 고백의 방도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약간 최면 걸어서 말하게끔 하는 그런, 그런 거지.
그렇지.
요거지?
근데 은밀이는 이거에 안 걸리겠네.
눈이 안 보이니까.
그치.
그렇지.
그래서 딴 애들은 다 넘어갔는데 안 넘어간 거지.
이 방의 힌트는 그건가?
잠깐만.
네.
어?
여기 옷도.
어, 뭐야?
옷이다.
이건 그냥 원장 개인 옷장인가?
그렇지?
그쪽도 열려?
응. 거기도 한번 열어보고.
그쪽은 잠겨 있어.
어, 여기 잠겨있어.
그쪽은 잠겨 있어.
네.
도, 도, 형. 종소리가 나요, 안에서.
어?
아!
처음에.
아까 여기 열었잖아. 여기, 여기 녹음 소리, 이 벨소리 들렸, 들렸거든.
오.
들어오자마자 이걸 열었어.
저기에 열 수 있는 뭔가가 있네.
그럼 여기 옷에 열쇠가 있나?
그지, 그지.
딱딱 떨어지네.
야, 오늘
딱딱 떨어져.
들어오자마자 여길 열었어.
뭔데 옷들이 있냐, 여기?
어? 잠깐만.
왜?
아니 뭐 들어있는 거 아니야 저 안에? 왜 파란빛 도는데?
네.
들어있는 거 아니야 저 안에?
어, 저기 들어있다. 어, 저기 들어있다.
뭐라고?
네.
저기 있다.
어? 뭐, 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아니, 여기.
어머.
어? 여기 있다.
조심해, 뜨거.
키야?
형 조심해.
어,
키다.
어, 키 있어.
대박.
형!
우와.
대박.
아니, 그걸 어떻게 봤어요?
와, 보이더라고. 깜깜하고. 이게 뭐가.
이게 뭐가 네가 딱 그러는데 거기 여기 딱 보이더라고. 발견하려고 한 건 아니에요. 병재가 그, 그 등을 보더니 저기 파란색이 뭐가 뭐지? 이러는 거예요. 보니까 파란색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그 옆에 보니까 열쇠 모양이 보이는 거예요. 왜냐면 병재 이, 이 방향에서 안 보여요. 내 방향에서 이게 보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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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뭐 이렇게 그냥 <laughs> 뚝뚝 해가지고.
네가 딱 그러는데 거기 여기 딱 보이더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여기?
김발견, 김발견, 김발견.
대박. 오.
병재 형은 저.
병재가 얘기해서.
아, 나, 나, 난 요거 얘기한 거였어.
네, 병재 형은
아, 근데 중요한 건 진짜 나이스 미스야.
어.
이걸 봤는데 이쪽을 보고.
진짜 나이스 미스네.
어,
와.
김발견 열어봐.
야, 키를 여기다 놨어.
여기, 여기 맞아.
예.
열어봐.
아이, 뭐 설마.
뭐. 어? 왜, 왜?
어?
어?
대박. 연결돼 있어.
에? 바로 길이 있어.
여기로 연결돼 있는 거네.
아, 근데 내가 아까 이거 소리 들었을 때 들어와서 바로 이 종소리가 들렸어.
맨 처음에?
어, 그래서 여기에 종이 달린 줄 종이 안 들렸잖아.
응.
종이 드, 나, 여기서 들렸다는 거는 일로 나왔다는 건가?
일로 나왔다는 거지.
애들은 여기 있는
애들 여기 있나 보네.
애들 여기를 완전 강등을 하고 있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어.
위에 있네, 위에 있어.
어.
들어가야겠지?
지금 일단은 이 사운드 캐쳐로 추정한 바에 의하면은 원장이 아이들이 여기다 가두고서 생활을 여기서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 안에 들어가면 일제 여기에 숨겨진 이 하늘의 쉼터에 숨겨진 음모가 뭔지.
맞아.
잠깐만, 그럼 뭐 아이들이 있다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좀 가기 전에 마음의 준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아까 보, 솔직히 보일러실 보고도 되게
아,
그래, 아, 그리고 어, 아,
사람 없었는데도 마음이 좀 되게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가 빨리 가야 되니까 배터리가 많이 없어.
어.
사십이 퍼센트.
대박인데 좀 무서운데?
가보자, 가보자.
가, 가볼까요?
무서워, 내가 먼저 갈까?
아니, 아니, 상관없어요.
올라가 보세요. 조용히, 조용히.
이 계단이 가파르다.
계단도 조심해야 돼.
와, 저기 문이 또 하나 있어요.
뭐야, 뭐야, 뭐야?
어? 완전히 바깥쪽으로 나가는 길인가?
네.
엄청 높아.
원, 원장은 어디가 있는 거야?
아, 그렇게 들려?
뭐야, 뭐야, 뭐야? 넓어, 넓어.
침실, 침실. 아이들 생활하는 공간인가 봐. 공부도 하고 잠도 자고 뭐 먹고.
여기는 외부로부터 일단 비밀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야, 이 여기서 막 수십 명이 같이 지내는 거야?
그런 것 같아.
물도 새네.
물도 새?
어.